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가장 넓은 지역에서 사용된 국제 통화가 뭐였을 것 같으세요? 로마 제국의 금화? 아니면 대영 제국의 파운드? 모두 틀렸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 작고 하얀 조개 껍데기예요. 네, 우리가 여름에 바닷가에서나 볼 법한 이 보잘것없는 조개 껍데기가 수천 년 동안 아프리카 왕국의 흥망성쇠를 결정했고, 중국 왕조의 세금 시스템을 떠받쳤으며, 심지어 한 사람의 목숨값을 매기는 기준으로 사용됐습니다. 믿기 힘드시죠? 도대체 어떻게 이 깨지기 쉬운 바다의 산물이 금과 은도 갖지 못했던 막강한 권력을 손에 쥘 수 있었을까요? 세상 모든 것들의 숨겨진 뒷이야기를 탐험하는 곳, 호기심 다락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류가 왜 돈이라는 것을 발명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출발점에서부터 시작해서요. 수많은 후보들을 제치고 왜 하필 이 조개 껍데기가 화폐의 왕좌에 올랐는지, 그리고 이 작은 조개가 어떻게 세계를 지배했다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졌는지 그 거대하고도 드라마틱한 역사를 샅샅이 파헤쳐 볼 거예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돈의 본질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원리를 조개 껍데기 이야기 하나로 완벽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놀랍게도 비트코인부터 달러까지 현대 금융의 모든 비밀이 바로 이 작은 조개 껍데기 안에 다 담겨 있거든요. 만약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이 조금이라도 간질간질해졌다면 지금 조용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거예요. 물론 강요는 아닙니다. 자, 그럼 시간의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요? 이야기는 아주 먼 옛날, 아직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경제학 교과서 첫 장에 항상 나오는 거 있죠? 바로 물물교환입니다. 정말 단순하고 직관적인 시스템처럼 보여요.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치명적이고 근본적인 문제가 숨어 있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아주 실력 좋은 사냥꾼이라서 오늘은 사슴 한 마리를 통째로 잡았어요. 그런데 마침 집에 항아리가 다 깨져서 새로운 항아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사슴 뒷다리 하나를 짊어지고 마을 최고의 토기장이를 찾아가요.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오, 사슴고기 정말 좋지. 근데 미안하게 됐네. 우리 집은 어제 이웃이 준 멧돼지 고기가 아직 잔뜩 남아서 말이야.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고기가 아니라 튼튼한 가죽 신발인데. 이게 바로 경제학에서 말하는 욕구의 이중적 불일치, Double Coincidence of Wants라는 아주 골치 아픈 상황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진 사람이 동시에 내가 가진 것을 원해야만 거래가 성사되는 거죠. 그럼 이제 사냥꾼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신발 장수를 찾아가서 사슴 고기를 주고 신발을 얻은 다음 그 신발을 가지고 다시 토기장이에게 와서 항아리랑 바꿔야 합니다. 근데 만약 신발 장수도 고기가 필요 없다면요? 그가 원하는 건 싱싱한 생선이라면 그럼 또 어부를 찾아가야, 아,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죠? 사람들은 흔히 원시시대가 순수하고 낭만적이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천만에요. 물물교환 시대는 비효율과 갈등의 시대였습니다. 매일매일이 눈치싸움의 연속이었어요.
내가 잡은 이 물고기 세 마리가 저 사람의 과일 한 바구니랑 같은 가치일까? 저 닭은 병든 것 같은데 이걸 내 밀가루랑 바꿔도 괜찮을까? 가치의 기준이 없으니 거래는 늘 분쟁의 씨앗이 됐습니다. 부족장 A, 우리 부족의 염소는 대대로 가장 건강하기로 소문이 자자하오. 이 귀한 염소 한 마리를 당신 부족의 비실비실한 닭 다섯 마리랑 바꾸자고? 지금 장난하는 거요. 부족장 B, 뭐라고? 우리 닭이 얼마나 알을 잘 낳는데 당신네 염소는 늙어서 뛰어다니지도 못하더만. 이런 식의 갈등은 개인 간의 다툼을 넘어 부족 간의 전쟁으로 번지기도 했습니다. 물물교환은 인류의 교류와 협력, 그리고 성장의 발목을 잡는 아주 거대한 족쇄였던 셈이죠. 이 지긋지긋하고 비효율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류는 마침내 위대한 발명을 해냅니다. 바로 화폐라는 아이디어죠. 모두가 공통적으로 가치 있다고 인정하는 무언가를 중간에 끼워 넣자. 이 아이디어는 혁명적이었어요. 흑요석, 가축, 소금, 동물 이빨, 심지어 거대한 돌멩이까지 정말 수많은 후보들이 화폐의 자리를 놓고 경쟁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경쟁자를 물리치고 인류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화폐로 등극한 건 아주 의외의 물건이었어요. 그 물건은 화폐가 되기 위한 다섯 가지의 아주 까다롭고 엄격한 조건을 완벽하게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자, 그 다섯 가지 조건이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건 오늘날의 돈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첫째, 내구성. 쉽게 썩거나 부서지면 안 됩니다. 생선이나 과일은 훌륭한 교환 수단이지만 며칠만 지나면 썩어서 가치가 사라지죠. 하지만 조개 껍데기는 단단해서 수백 년을 가도 변하지 않아요. 둘째, 휴대성. 들고 다니기 편해야 합니다. 미크로네시아의 야프섬에서는 사람 키만 한 돌멩이를 돈으로 썼는데 이걸 한번 거래하려면 장정 여럿이 달라붙어야 했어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반면 카우리 조개는 작고 가벼워서 주머니나 자루에 수백, 수천 개를 넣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셋째, 동질성. 모든 돈의 가치는 똑같아야 합니다. 소를 돈으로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소는 살이 쪘고 어떤 소는 비쩍 말랐죠. 가치가 제각각이라 기준으로 삼기 어려워요. 하지만 카우리 조개는 크기나 모양, 색깔이 거의 비슷비슷해서 누가 봐도 같은 가치를 지닌다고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넷째, 분할 가능성. 큰 가치를 작은 단위로 쪼갤 수 있어야 합니다. 소 한 마리를 팔아서 작은 물건 여러 개를 사고 싶을 때 소를 칼로 잘라서 줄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카우리 조개는 그 자체로 작은 단위이기 때문에 물건값에 맞춰서 몇 개씩 지불하면 그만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희소성이에요. 아무 데서나 쉽게 구할 수 있다면 그건 돈이 될 수 없어요. 길가의 돌멩이나 나무짚이 돈이 될 수 없는 이유죠. 어? 근데 조개 껍데기는 그냥 바닷가 가면 널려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카우리 조개의 진짜 비밀이 드러납니다. 당시 화폐로 쓰였던 조개는 아무 조개가 아니었어요. 학명으로는 모네타리아 모네타, 이름부터 돈 조개라고 불리는 바로 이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개는 신기하게도 전 세계에서 오직 인도양의 몰디브와 그 인근의 따뜻한 바다에서만, 그것도 아주 제한적으로만 잡혔습니다.
이건 마치 자연이 직접 설계한 중앙은행 같았어요. 공급량이 한정되어 있으니 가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던 거죠. 사람들은 이걸 정품 화폐로 인식했고, 다른 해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유사품이나 깨진 조개는 위조 지폐처럼 취급하며 받지 않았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 몰디브산 명품 조개는 아라비아 상인들의 무역망을 타고 아시아와 아프리카 대륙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 여정은 정말 험난했어요. 몰디브의 여인들이 얕은 바다에 들어가 조개를 채취하면 남자들이 이걸 말리고 가공해서 자루에 담습니다. 그럼 이 조개 자루는 작은 배에 실려 인도의 항구로 가고, 거기서 낙타의 등에 옮겨져 비단길을 따라 중국 내륙으로 들어가거나 더 큰 배에 실려 아프리카의 해안가에 도착했죠. 이 과정에서 상인들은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일만 개의 조개를 싣고 출발한 상단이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그들의 손에 남은 건 육천 개도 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했어요. 나머지는 사막의 도적에게 뺏기거나 거친 파도에 배가 난파되어 유실되거나 전염병으로 쓰러진 운반군의 목숨과 함께 사라졌으니까요. 이렇게 비싼 운송 비용과 위험 부담이 더해져 카우리 조개의 가치는 내륙으로 들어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졌습니다. 그럼 당시 이 조개 껍데기로 실제로 뭘 할 수 있었을까요? 기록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십사 세기 중국 원나라에서는 카우리 열 개로 계란 한 판을 살 수 있었고 약 사천 개면 말 한 필을 살 수 있었다고 해요. 십팔 세기 아프리카 우간다 왕국에서는 카우리 두 개로 닭 한 마리를, 이천오백 개로는 건강한 소 한 마리를, 그리고 약 십만 개 정도면 신부를 데려올 수도 있었습니다. 이 작은 조개 껍데기는 단순한 물물 교환의 매개체를 넘어 한 사회의 가치 척도이자 부의 상징, 그리고 권력 그 자체가 되었던 겁니다. 이렇게 수천 년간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잇는 거대한 경제 제국을 떠받치던 완벽한 통화 시스템, 카우리. 하지만 십육 세기 나침반과 화포로 무장하고 거대한 배를 타고 온 이방인들이 등장하면서 이 평화롭고 안정적이었던 시스템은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하고 탐욕스러운 비극의 도구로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바로 유럽의 식민주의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인플레이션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물가가 오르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걸 아주 쉽게 설명해 볼게요. 만약 내일 아침 한국은행이 갑자기 돈을 지금보다 백 배로 더 찍어내서 모든 국민에게 똑같이 나눠준다고 상상해 보세요. 모두가 부자가 되어서 행복해질까요? 아니죠. 아마 그날 오후부터 편의점 과자 한 봉지가 십오만 원이 되고 커피 한 잔이 오십만 원이 될 거예요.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리면 돈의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되어버립니다. 십육 세기 이후 아프리카에 도착한 포르투갈, 네덜란드, 영국의 상인들은 바로 이 인플레이션의 원리를 악마처럼 이용했습니다. 그들은 아프리카 내륙 깊숙한 곳에서 생산되는 금, 상아, 향신료, 그리고 무엇보다 노예를 원했어요. 그런데 자신들이 가진 유럽의 물건들로는 거래가 쉽지 않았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에게는 그들만의 화폐, 즉 카우리 조개가 필요했으니까요.
처음에 유럽인들은 기존의 아라비아 상인들처럼 인도에서 비싼 값에 카우리를 사서 아프리카와 교역을 했어요. 하지만 곧 엄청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귀한 조개의 원산지가 바로 자신들의 항해 경로에 있는 작은 섬, 몰디브라는 것을요. 그 순간 그들의 머릿속에 악마적인 계획이 떠오릅니다. 중간 상인들을 거칠 필요가 뭐 있어? 우리가 직접 생산지에 가서 이 돈을 긁어 모으자. 그리고 이걸 아프리카 시장에 대량으로 풀어버리는 거야. 이건 현대 경제로 치면 특정 국가의 화폐를 위조하는 공장을 차려서 그 나라의 물건을 몽땅 사들이는 것과 똑같은 금융 범죄였습니다. 유럽의 거대한 범선들은 이전의 낙타나 작은 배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엄청난 양의 카우리를 실어 날랐습니다. 그야말로 바다에서 돈을 찍어내 아프리카에 쏟아부은 셈이죠. 기록에 따르면 십팔 세기 중반 단 사십 년 동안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아프리카에 수출한 카우리 조개는 백억 개가 넘었고, 십구 세기 중반 노예무역이 절정에 달했을 때 서아프리카에 유입된 카우리의 양은 한 해에만 무려 사백오십 톤, 개수로는 일억 오천만 개에 달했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 전체에 끔찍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거예요. 어제 소 한 마리를 살 수 있었던 이천오백 개의 카우리가 오늘은 닭 한 마리도 사기 힘든 돈이 되어버렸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된 거죠. 이 식민주의자들의 경제 침략 전략은 너무나도 교활하고 체계적이었습니다. 사 단계로 요약할 수 있어요. 일 단계, 현지인들이 가장 신뢰하는 통화 카우리를 파악한다. 이 단계, 그 통화의 생산지 몰디브를 무력으로 장악하거나 독점 계약을 맺는다. 삼 단계, 생산한 통화를 목표 시장 아프리카에 대량으로 풀어 가치를 폭락시킨다. 사 단계, 그렇게 똥값이 된 돈으로 그들이 원하는 실물 자산, 즉 황금, 상아, 그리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헐값에 사들인다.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아프리카 왕국들이 그냥 이제부터 우리는 카우리 안 받겠다라고 선언하면 되는 거 아니었나요? 하지만 그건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이미 수백, 수천 년 동안 그들의 사회, 경제, 문화 모든 것이 카우리를 기반으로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세금도 카우리로 걷고 군인들 월급도 카우리로 주고 시장의 모든 거래가 카우리로 이루어지는데 하루아침에 이걸 금지한다? 그건 사회 전체를 마비시키고 대혼란을 일으키는 자살 행위와 같았습니다. 그들은 유럽인들이 파놓은 인플레이션의 덫에 완벽하게 갇혀버린 거죠. 결국 십구 세기 말 유럽 열강이 아프리카를 본격적으로 식민 지배하기 시작하면서 카우리는 공식적으로 화폐의 지위를 잃고 그냥 예쁜 조개 껍데기로 전락했습니다. 수천 년을 이어온 위대한 금융 제국은 그렇게 허무하게 막을 내렸죠. 하지만 이 비극적인 조개 껍데기의 이야기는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가 쓰는 돈, 특히 정부의 통제 없이 탄생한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화폐에 대해 소름 돋는 경고와 교훈을 동시에 던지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카우리 조개의 기나긴 여정 어떠셨나요?
이 작은 조개 껍데기는 우리에게 돈의 본질이 무엇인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조개 껍데기는 그 자체로 희소했고 단단했으며 휴대하기 편했기에 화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의 가치를 믿었기에 가능했죠. 카우리의 흥망성쇠는 이 신뢰라는 것이 어떻게 문명을 건설하고 세계를 연결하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통화의 공급을 장악한 소수가 그 신뢰를 어떻게 파괴하고 세상을 지배하는지를 보여주는 인류의 가장 오래되고 아픈 경제 교과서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지갑 속 지폐나 스마트폰 뱅킹 앱에 찍힌 숫자를 볼 때 이 작은 카우리 조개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나는 왜 이 종이 쪼가리와 숫자의 가치를 믿고 있는가? 이 돈의 공급량은 누가 어떻게 통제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복잡한 현대 금융 시스템의 주체적인 주인이 되는 첫걸음일 겁니다. 결국 영상 처음의 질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죠. 조개 껍데기는 어떻게 돈이 되었을까요? 정답은 조개 껍데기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수십억 명의 깨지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본질은 수천 년이 흐른 지금의 디지털 시대에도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다락방에서 함께한 시간 여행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의 다음 탐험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저희 호기심 다락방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호기심에서 다시 뵙겠습니다.